이열치열의 마지막은 사실은 가솔린이 아니라 This Life의 점프였다. 자, 저는 내일도 또 공연이 있고 여러분도 중복 인간들이 있겠죠? 네, 오늘 보신 분들도 뭐 한 번만 봐도 저는 뭐 그날이든 그 다음날이든 항상 마지막처럼 공연할 거고, 또 오늘 컨디션 관리 잘해서 내일도 처음 하는 공연인 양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내일 뵐 분들은 내일 뵙고, 또 오늘 이 마지막인 분들은 이 핸드볼에 있었던 모든 기억이 단 조금도 잊혀지지 않길 바라며, 이거는 매번 얘기하죠. 이거는 신기루도 아니었고 꿈도 아니었어. 다 여기 있었으니까. 아, 오늘 정말 더운데 너무 잘 즐겨주셔서 감사하고, 새로 보여드린 곡들도 후회 없이 다, 아니요, 조금 아쉽긴 한데 저 스스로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아쉽지 않았으면 합니다. 오늘 진짜 다 같이 밴드분들도 댄서분들도 스태프분들도 정말 열심히 했고, 여러분도 이렇게 연휴인데도 와주셔서 정말 잘 놀아줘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And thanks to all the international fans. I love you guys so much. Love you so much, really. Always thanks for your support. I know you guys are supporting me always, really. Thank you. 진짜 모든 우리 샤이니 월드 대통합해서 다 and all my little freaks 다 너무 감사합니다. 오늘 사랑합니다. 기억해줘 this night, night. 떠나 이름 아래서 난 영원히 살아갈래. 같이 가기 전 떠나 이쯤 시작이야. No one else coming. You gotta think yourself first. Gotta think yourself first.